마련해 주신 이 시상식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무척 보람되게 느낍니다. 대한민국이 어떠한 나라였습니까? 영토로는 세계 백아홉 번째입니다. 인구로는 스물아홉 번째, 지엔피 소득으로는 일곱 번째, 지 텐으로 봐서는 십이 국가인데, 그래서 자꾸 내려있지만 우리나라 대단히 좋은 나라입니다. 얼마나 젊은이 잘생겼습니까? 그리고 K-팝, K-music, K-스포츠, K-food, 그리고 K-팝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기쁘게 해주는데, 여의도를 보면 한숨이 나오죠. 이건 정치를 했던 선배 입장에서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 원조를 주는 나라로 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참석하신 수상자 여러분들의 그 면면을 제가 이렇게 쭉 팜플렛을 통해서 봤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를 되돌아보면 엄청난 시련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대한민국이 다시 이렇게 고개를 써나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여기 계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작은 실천할 수 있는 수상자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나는 이천삼십 년쯤 되면 지 파이브의 오만분의 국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아까 사회자가 헌재의 고문이랄 때 헌재의 부회장을 맡고 있고, 저는 또 국민의힘 중앙당 상임고문을 맡고 있기 때문에 남다른 나라에 대한 정당 정치에 대한 살려야 되겠다는 그런 간절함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것은 강물에다 새기고 받는 것은 바위에 새기는 그런 정신을 갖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해 주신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상식에서 참석하신 수상자뿐만 아니라 오늘 이 참석해 주신 허경영 총재, 김원남 원로 목사님, 조광조 목사님, 화평 의원님, 그리고 많은 그 내빈들이 참석하셨는데 우리는 이 짧은 시간이지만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냐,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이 잘 될 거냐, 그런 생각을 갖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국가와 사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져주시기 바라고 다시 한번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오, 안녕.